안녕하세요, 투트랙입니다. 일단 대웅제약이랑 오파스넷 뭐 지금 여러 종목들이 잘 가고 있는데 지수가 엄청 세거든요. 저 같은 사람은 당연히 조정이 올 거라고 생각해서 현금을 가지고 있거나 팔아서 현금화 시키고 있는데, 지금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건 이다 싶은 종목은 그래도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먹어야 된다 보거든요. 그래서 각자 저희가 단가 그나마 십만 원 이하기 때문에 요 라인, 예, 십이만 원 요 주면 십일만 원 위에서 저항이 계속 걸리긴 하거든요. 여기서 저항이 걸리긴 하는데 요거 뚫고 올라가서 예, 만 삼천 원. 저는 일 차는 십오만 원 보거든요. 십오만 원. 아, 만 삼천 원, 십삼만 원. 저는 이제 십오만 원 보니까 침착하게 이거 쳐다보지 마시고 본업에 충실하시면 돼요. 저희 분명히 내년 하반기까지 끌고 가서 오십 퍼센트 이상 먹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오파스넷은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좀 비중이 조금 더 많이 실려 있어서 저는 여기 전고점 만 이천 원 라인에서 일단 이분의 일은 매도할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그래도 지켜보시고, 예, 좀 오래 오래 가져가서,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제 전략은 소형주이기 때문에 슈팅이 순간 나와서 올라갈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서 반 팔고 날아가면 반은 끝까지 갖고 있고, 혹시 여기서 이제 맞고 내려오면 다시 십일만 원, 만 천 원대에서 재매수할 예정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은 것 같다, 뭐 매도할까 말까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잘 붙들고 가서 좀 이렇게 좋은 장에서 크게 먹어야 다음 하락장 때 저희가 버틸 수 있는 동기가 되는 거거든요. 예, 잘 생각하셔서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오늘도 화이팅!